오! 아, 나 이거 알아. 세아가. 나 이거 알아. 나 이거 세아 필통에 봤는데 이거 줬어.
뭔데?
너무 좋아. 펜.
뭔데?
펜인데 이렇게 되는 펜.
쓸 써줄 수는 있어?
어.
음, 신기하다.
너무 좋아, 마음이. 찐나는 힝, 속았지? 크크크. <laughs> 뭐, 무엇이 들어있을까? 우와, 스티커도 줬어요. 자, 그 다음에 좀 큰 거. 과자와 스키시. 과자가 좀 커요. 많이 들어있을까? 아니면 크게 한 개만 들어있을까? 와, 고래밥! 오, 고래밥! 과자, 스키시. 음! 마지막, 벌써 마지막. 산리오 스키시. 이거 약간 우유값 모양인데 궁금하네요.
주아, 근데 우리 집에 솜이 있어, 주아야?
응, 아니.
너 솜 어떻게 했어?
화장솜.
화장솜이 있다고 우리 집에?
응.
음.
<gasps> 오, 귀여워. 이거 캐로캐로피. 너무 귀여워. 캐로, 캐로피.
캐로캐로피라는 캐릭터가 있어?
산리오야, 산리오.
산리오야?
자, 오늘은 이렇게 열어봤는데요. 너무 좋았어요. 그럼 안녕! 굿!